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라. 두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치고 이제 시돈을 향하여서 예언하라 라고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두로와 시돈 항상 보통 묶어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그러한 나라이고, 두로 북쪽으로 한 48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이 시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시는데 내용이 좀 짧다 보니까 시돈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습니다. 시돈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하나님께서 시돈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마도 두로와 시돈이 같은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생각할 수가 있죠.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결국 그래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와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하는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시돈을 심판하실 것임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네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하나님께서 시돈을 대적하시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대적하시는데 누가 견딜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시돈을 심판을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뒤집어 보면 시돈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을 대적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돈을 심판하시는데 심판의 방식이 다른 나라와 조금 다른 측면이 있는 것은 23절에 보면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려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전쟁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전염병이 시돈에는 추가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겠다. 다른 나라가 침략해서 칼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상하고 죽음을 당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돈은 두로가 멸망하고 난 이후에도 계속 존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돈은 이 지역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런데 기원전 33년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이 결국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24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씀이죠. 뭐냐 하면 사방에서 그들을 찌르는 가시, 아프게 하는 가시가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이방 나라, 그리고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이런 나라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의 공격을 받지 않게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가시가 다시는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실 것임을 오히려 더 강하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25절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 바벨론으로 끌려갈 것임을 말씀하시고 그래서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방 나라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고 난 이후에 그들을 회복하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모으겠다. 흩어져 있는 족속을 모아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스라엘을 지켜주심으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야곱에게 준 땅에 다시 거주하도록 해주겠다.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단지 멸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록 그들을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26절에 보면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총을 받아 누리는 것이죠. 야곱의 땅, 그 고국 땅, 이스라엘 땅에서 평안히 살고 집을 건축하고 포도원을 만들고 가장 평안하고 행복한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침략하던 그 이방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그들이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누가 먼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느냐? 쉽게 말하면 누가 먼저 꾸중을 듣고 책망을 받느냐? 사랑하는 자, 자녀가 먼저 꾸중을 듣고 그리고 책망을 받습니다. 잘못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꾸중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을 괴롭힌 그 주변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벌하시고 나중에 다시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 자기의 백성을 돌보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이 책망을 받는다고 해서 혹시 낭망하거나 나에게 왜 이러한 어려움이 있는 것이지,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꾸중하시지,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까 바로잡기 위해서 먼저 깨우쳐 주시고 먼저 벌하시고 먼저 책망하시고 그리고 악한 무리들을 하나님께서 또 심판하시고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시는 이러한 평안의 은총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거룩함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도록 하시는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행하시고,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정도의 거룩함과 그 정도의 사명을 필요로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재촉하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귀하게 쓰는 사람일수록 하나님께서 더 거룩하게 만드시려고 하고 더 큰 사명을 주시려고 하고, 그러니까 어떤 때는 더 책망하고 어떤 때는 더 하나님께서 그들을 더 열심히 행하도록 정말 채찍을 가하는 그런 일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불평불만이나 낙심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귀하게 쓰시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삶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대해서 오히려 감사하고 그 힘을 얻어서 더욱더 주께 영광 돌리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